무대는 어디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각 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준 것까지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당연히 사사기의 무대는 어디겠어요? 가나안 땅이겠죠. 가나안 땅. 그리고 요단 동편의 두 지파반은 돌아갔잖아요. 그들은 약속을 하고 일이 있으면 우리 함께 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베델에 와서 세겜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기로 하고 그리고 건너갔습니다. 그 와중에 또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어쨌든 두 지파반은 돌아갔고 나머지 지파들도 이제 정복전쟁을 해야 되는데 여호수아가 함께 할 때 동쪽에서 서쪽으로 대해까지 나가서 전쟁을 했고 그 다음에 남쪽으로 전쟁을 하고 그리고 북쪽으로 전쟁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다 정복하지는 못한 상태에서 여호수아가 땅을 주었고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전쟁을 해야 되는 거죠. 여호수아서에는 전쟁이 그쳤다라고 표현되고 땅을 다 배분을 했습니다. 아직 전쟁을 통해서 자기 땅이 되지는 못했지만 여기 이 땅은 네 거야 하고 다 금을 그어줬다는 거죠. 금을 그어줬으니까 금을 그어준 분이 누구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시죠. 그죠? 제비를 뽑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호수아하고 족장들이 모여가지고 제비를 뽑아가지고 땅들을 다 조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갈렙 같은 경우에는 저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하면서 유다 지방에 있던 그 헤브론 산지를 얻었지만은 다른 지역에 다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오늘 이제 1장에 그 사사기의 처음에 시작에 이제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도 가버렸잖아요. 오늘 1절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로 이렇게 시작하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했고 그리고 출애굽하면서 여러분들 40년 동안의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세대가 마감이 되지고 그리고 다른 새로운 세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연습이 되어 있는 세대를 이끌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을 건널 때 마치 홍해를 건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바 종 여호수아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를 세우신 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약속의 언약 할례를 행하시고 그리고 나서 전쟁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보게 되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작정했고 하나님이 이미 그 전쟁에 순종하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경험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 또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세겜의 축복산과 저주의 산 사이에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 양쪽 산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는가 하고 23장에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다 땅을 다 배분받고 하나님 앞에 재헌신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그 마지막에 있었던 그 말이 뭐예요? 여호수아와 그와 함께한 장로들이 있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사기에 오면 이제 무슨 일만 남았어요? 잘 못 믿을 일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 사사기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랑 똑같다는 거죠. 우리랑 똑같고 우리에게 거울이 되는 말씀들이 사사기에 많이 있습니다. 물론 구약의 사람들하고 우리하고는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새 언약의 당사자들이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돌비가 아니라 마음에 심비에 새긴 말씀을 가지고 소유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이 그냥 우리 외부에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임마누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의 사람들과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인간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동일하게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또 죄악 가운데 빠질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2장에 가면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관통하고 있는 말씀이 있고 주제의 말씀이라고 보통 말씀들을 하는데 여러분 그게 뭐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기 소견대로 행합니까? 아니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강단에서 선포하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목사님들이 여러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살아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기를 사모하시죠? 사모하시죠? 그러면 우리가 사사기를 잘 공부하고 우리가 잘 이렇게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떤 지점에서 사람들이 좀 실수를 하는지 좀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그것에 아주 대표적으로 그냥 개략적으로 땅에 관한 이야기, 이제 그 다음에는 삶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이제 땅에 관한 이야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 대전제인 그들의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의 결과와 그렇지 않은 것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 사사기 1장입니다.
여호수아는 죽었습니다. 그 위대했던 모세를 이어서 그 가나안 땅을 이끄는데 그 전쟁을 잘 이끌어갔던 여호수아도 이제 나이 많아 늙어서 죽어버렸습니다. 나이 많아서 죽는 걸 그걸 슬퍼할 일은 아니죠. 주님 안에 잠드는 것이니까 우리가 그걸 슬퍼할 일은 아닌데, 여러분 이 땅에 수고를 쉬었으니까 오히려 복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라는 지도자가 사라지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 다음에 여호수아 다음에 지도자를 세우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랬어요? 각 지파별로 흩어져서 살아가야 되고 각 지파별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해야 되니까, 그죠? 각 지파가 자기 지파로 가서 거기서 전쟁을 해야 되니까 여호수아가 통솔해서 함께 전쟁했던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각 지파에 가서 지금 이제 큰 거는 다 격파를 해놨고 소소하게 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진행만 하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동에서 서로 왔고 그리고 남으로 갔고 북으로 갔고 어지간한 전쟁은 이제 마쳤더라 했으니까 이제 소소한 전쟁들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지파는 성공을 하고 어떤 지파는 실패를 하기도 하고 또 그 성공했다는 지파조차도 성공한 부분이 있고 실패한 부분이 있다라고 오늘 1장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배되었던 모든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서 분배되었던 그 기업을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였어요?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진멸하든지 아니면 쫓아내버리고 거기에서 새로 시작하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24장에서 여호수아서 24장에서 보셨습니다만 너희들 가운데에 있는 우상들을 버리고 애굽에서 갖고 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서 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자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와서 사는 그동안에도 벌써 영향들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게 요단강을 딱 건너자마자 하나님께서 뭐를 그치게 해주셨어요? 하늘에서 내리던 만나를 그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뭘 통해서 먹고 살게 하셨어요? 가나안의 소산물을 통해서 먹고 살게 하셨습니다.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여러분 그렇게 표현되는 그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서 주어지는 것으로 먹고 살았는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먹고 살려면 거기 있는 거를 뺐든 아니면 돈을 주고 사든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가나안 사람들과 섞이게 되고 가나안 사람들의 일들을 받아들이는 결과가 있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 사후에 여러분 여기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아직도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그 장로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특별히 서편에 있는 9지파 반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누가 제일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겠습니까? 하는 이 순서를 정하는 일을 하나님께 묻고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했고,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므온과 함께 가게 하십니다. 시므온이나 유다는 레아의 소생이죠. 라헬이 아니라 레아. 어떻게 보면 언니인데 사랑을 받지 못했던 그런 여인이긴 합니다만, 그 레아를 통해서 이 시므온과 함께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유다 지파의 땅 안에 이 그 지파들이 땅을 받은 것을 보면 유다 땅이 이렇게 동그랗게 시므온 땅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므온은 함께 가야지만 되는 것이고 당위성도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필요성도 있는 거죠. 둘이 같이 하면 여러분 힘이 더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 지파별로의 얘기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파별로 전쟁을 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는데, 시므온 우리 나와 함께 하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도 너희와 함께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유다와 시므온 지파는 같이 싸웁니다. 그리고 굉장히 긴 내용을 통해서 갈렙의 이야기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지만 유다와 시므온이 함께 전쟁을 하고 이긴 기록들이 거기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섹에서 쳐서 무찔렀고, 그리고 거기 보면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서 그와 싸웠다. 그런데 그 아도니 베섹이라는 왕은 70명이나 되는 왕을 이렇게 손가락을 끊고 발가락을 끊어서 상 밑에서 먹게 할 만큼 아주 강력한 왕이었는데, 그런 강력한 왕을 하나님께서 유다 자손과 시므온 자손에게 붙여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행하셨고, 또 유다 지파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대표자라고 할 수 있는 갈렙을 통해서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있었던 말씀처럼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헤브론을 취하게 하시고, 또 헤브론을 취할 뿐만이 아니라 또 옷니엘을 통해서 동생의 조카죠. 그러니까 이 조카를 통해서 딸을 또 시집 보내는 이야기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옷니엘은 나중에 나오는 첫 번째 사사가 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다 지파에 승리의 기록들을 주시기도 하지만 성공을 주시기도 하지만 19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하신 고로 그가 산지 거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 꼭대기에 있는 적들은 이렇게 물리쳤는데 골짜기에 있는 사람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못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마치 우리가 이전에 6.25 때 탱크로 짓밟고 내려와서 우리가 밀려났다, 이런 표현이랑 비슷한 표현인데, 여러분 철병거 때문에 못 이겼겠어요? 여러분 철병거 때문에 못 이겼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다윗에게도 그렇고 병거가 필요하지 않다 그래서 노략물로 얻은 병거도 다 불태우라고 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모세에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철병거가 있기 때문에 못했을까요? 이게 우리가 성경에서 더 자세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유다 지파나 여기 다음에 나오는 이 다른 지파들은 거의 지금 다 실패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하긴 했어도 그 사람들이랑 같이 살게 됐다 이런 얘기였고, 어떤 표현에서는 그 사람들 속에 가서 살았다 이렇게 표현을 성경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지파들은 다 이렇게 정복전쟁에 성공한 부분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정복전쟁을 통해서 사실은 다 진멸하거나 쫓아내거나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다 없애고 새로 시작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물리치는 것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만 한 분이시다, 여호와 하나님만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그 땅 가운데 나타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각 지파들이. 왜냐하면 그들이 있는 게 좋으니까, 그들이 노역을 하고 그들이 힘을 더해주는 게 좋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끼리만 살면 좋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러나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게 하십니다. 반대로 우리 같으면 지금은 따로 나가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지금은 섞어져서 살으라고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의 세상 속에 살으라고 말씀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과 구별된 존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얼렁덜렁 다 섞여가지고 가루가 돼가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우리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곡으로 살아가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지파는 성공했습니다. 그 지파 가운데서도 성공하거나 실패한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이 많은 지파들, 그 다음에 나오는 요셉 지파라고 표현되어 있고, 므낫세나 에브라임이나 스불론이나, 그리고 마지막에 가면 제일 안 좋은 지파가 나오는데 그 지파는 어떤 지파예요? 단지파죠. 단지파는 34절에서 36절의 말씀을 보면 단지파는 오히려 그 사람들이 너무 세가지고 그 산에서 못 내려오고 나중에는 결국은 어떻게 돼요? 사사기에 속에 가면 지파 자체가 딴 데로 이사를 가버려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업을 내버려두고 다른 곳으로 가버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어떤 분들은 이런 모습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다 각자 조그만 왕국을 이룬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도 얘기하시고 그렇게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했던 그 공동체로서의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힘이 되지 않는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1절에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데, 여러분 이 정복 전쟁의 와중에 하나님께 물었다는 기록은 보이지 않아요. 그거는 그 다음에는 벌써 이제 장로들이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도 다 쓰러져갖고 그 시간이 흘러가는 속에서 그냥 어울렁더울렁 살게 되는 것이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묻는 과정에 한 번만 더 있었더라면, 여러분 하나님께 묻는 과정에 한 번만 더 있고, 여러분 각 지파별로는 하나님 조금 힘이 어려운 것 같은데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었더라면, 아니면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을 품고 두 지파반이 건너가기 전에 돌단을 쌓는 것처럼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 도모했더라면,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땅에서 전쟁들을 다 마무리 짓고 주신 그 기업에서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게 1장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느끼는 점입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라고 신명기 4장 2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4장 27절 말씀에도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미 어떻게 보면 다시 물어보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선포되어져 있습니다. 가서 그 땅에 있는 거민들을 쫓아내고 진멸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가야 될 결승점이 있는데 여기가 긴가 저기가 긴가 하다 보면 여러분 아무데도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1장의 말씀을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제가 처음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인생은 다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사사기는 실패의 기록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그것에 대해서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다는 얘기를 계속 쳇바퀴 돌듯이 하는 얘기가 사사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각자의 소견을 옳은 대로 살면 그렇게 우리가 고난에 빠질 수 있고 어려움에 빠질 수 있고, 그 가운데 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응답을 들으시고 기꺼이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을 누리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구약의 사람들이랑 우리랑 다르다고 분명히 처음에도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만약에 구약의 성경에 써 있는 대로, 레위기에 써 있는 대로 음식의 예를 지키고 정결예식을 지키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우리 중에 참 제대로 살 수 있는 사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살아가면, 우리가 새벽에 사도 바울의 삶을 쫓아갑니다마는 사도 바울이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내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나는 예루살렘에도 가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이끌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모습을 품고 하나님의 그 이름을 품고 예수의 이름을 품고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세요? 소망의 하나님이 기쁨과 평강을 우리에게 믿음 가운데서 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어떤 일들을 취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그 가운데서 소망이 생기고 평강이 생기면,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모르면 일단 부딪혀봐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모르면 일단 부딪혀봐야 되고, 결정이 안 되면 그래도 결정을 해서 하는 것이 우리 인생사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 실패하기도 하고 혹은 성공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실패할 때는 하나님이 안 인도해 주시고 안 인도해 주신 것이고, 성공했을 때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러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붙들고 우리 등을 밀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도 안 받는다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고 막 신비로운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막 눈만 감으면 막 번쩍번쩍한 그런 인도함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기쁨과 평강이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면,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 이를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사기 처음 1장을 봤는데 성공하거나 혹은 실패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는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명절을 잘 보내고 이 3일절에